여기는 엘리베이터다.
그렇다.
<laughs> 잘못 왔다. 오바.
지하층.
여긴 지하 1층이다.
다행히 엘리베이터가 안 움직였다.
<laughs> 다행이다.
생존 보고서.
지금 생존한 지 40일째. <laughs>
줄로 이런 거?
네.
진주 일기에 그런 거 빨간 글씨로 우리들 이름 써있어. <laughs>
<laughs> 데스노트.
저주 저주.
어.
오늘 누가 뭘 했다.
그랬다.
그랬다.
오늘 나한테 그랬다. <laughs>
고이고이.
욕 안 써 절대. 좋은 말만. 되게 호되게.
고기 해산물.
해산물이요.
치킨 해산물.
아, 치킨. <laughs>
진주 one pick이야 치킨.
치킨 피자.
아!
피자일 수도 있어. 종류에 따라 틀려 종류.
요즘엔 피자.
요즘에 피자? 피자 중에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는?
피자스쿨 고구마 피자.
이.
안 써있어요.
<laughs> 댓글처럼 이.
여기가 그 유명한 뱅뱅 사거리.
뱅뱅뱅.
뱅뱅.
뱅뱅 사거리.
빵야 빵야 빵야.
뱅뱅 사거리는 왜 뱅뱅 사거리인가?
뱅뱅 돌아서.
사거리에 뱅뱅이 있어서.
뱅뱅이 있어서.
아 맞아.
아주 단순한 이유지요?
진짜 단순합니다. 사거리에 뱅뱅이 있어서 뱅뱅.
진주가 있어서 양천향에는 진주거리.
오, 오, 유치했는데 뭔가 후반에 다 걸어줘.
네네네.
끝났습니다.
오늘 잘했어.
끝났습니다. <laughs> 한마디 해주세요. 저 잘했다고. 아, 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 거의 요가인인 줄. 다음에 또 해볼 생각 있으신가요?
그럼요. 지금 당장.
저도 같이 해요.
그럼요.
<laughs>
같이. 여러분, 2월 21일 강남 코엑스 광장에서 키아라와 함께 요가해요. <laughs> 이러고 이제 집에 가야 됩니다. 저는 오늘 할당량을 다 했습니다. 힘을 다 썼어.
제가 요가나 필라테스나 플라잉 요가를 진짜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플라잉 요가를 드디어 했습니다.
어?
지금 팔과 다리, 허리, 목 다 부들거립니다. 너무 힘들어.